안녕하십니까, 녹동아귀입니다. 열한 시 경매에 어떤 물건이 나왔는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금풍생이, 금풍생이. 음. 아, 자, 여기는 화로 경매장입니다. 꾸죽이 좀 나왔네, 꾸죽이요. 저기 선어는 반부터 시작하고 여기는 오십구 분에 합니다. 예, 돌돔이 많이 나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자연산 광어입니다. 참돔, 농어도 보이고요. 장어, 능성어, 꼬막도이 김주현이 서해방곡인데 감성문 보이고, 아이고야, 돌돔이 많이 나왔네요 오늘요. 어디서 받아서 왔나봐요 물건을. 이러고 가지고 잡아온 게 아니고 어디서 받아서 왔나봐요 물건. 자, 낙지도 좀 나왔고요. 자, 선어 경매장 가보겠습니다. 공무수협 조합장님 나오셨습니다. 자, 선어장이 왔습니다. 자, 어떤 물건이 나왔는가 확인해 볼까요? 서대도 보이고 양태도 보이고요. 양태 조기가 좀 나왔네요. 위에는 양태하고 물량은 이 정도 나,
한 네 마리 내고 죽으면 저렇게
이 정도 나왔습니다. 반줄 정도. 오늘 열한 시 경매는 물량이 이 정도 나왔습니다. 자, 보시고 이따 두 시 경매 보시게요. 낙지는 물량이 조금 나왔습니다. 이따 오후 두 시에 경매 때 많이 나올란가. 오늘 저기 열한 시 경매는 물량이 적습니다. 자, 다음 소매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우! 깡패, 깡패 완전. 다들 집마다 고기가 많이 있는데 소매가 안 되기 때문에 장사가 가득가득 있습니다. 물량이. 보세요. 장사하신 분 계시고 여기.